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후 정부 여당이 처음으로 고위당정협의회를 열고 국정안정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야당에서는 국정안정협의체 구성을 제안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정치한수 인명진 전 자유한국당 비대위원장, 설훈 전 의원과 함께 정치 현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전에 총리 공관에서 고위당정협의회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하고 이제 정부 쪽에서 장관들이 대거 나오셨고, 당에서는 권성동 대표 대행 겸 원내대표를 비롯 당직자들이 이제 참석한 고위당정인데, 일단 뭐 예산과 관련해서 내년도 예산을 좀 조기 집행해서 경제 안정에 좀 힘쓰고, 그다음에 지금 공석인 행안부 장관, 국방부 장관을 외교안보 공백을 좀 메우는 그런 차원에서 빨리 좀 임명을 좀 서둘러 달라, 뭐 이런 이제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지난 탄핵소추 의결 이후에 처음으로 열린 고위당정인데 정부 안정에 좀 도움이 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clears throat> 장관 둘인데 그건 굉장히 중요한 장관 아니에요?
예.
국방부 장관하고 행안부 장관인데 지금 정부가 좀 불안한 셈이에요.
국방부, 행안부, 예. 예.
말하자면 뭐 대통령도 뭐 직무가 정지됐고 그러니까 빨리 임명을 해야 될 텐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예.
어차피 이제 선거도 치러야 되지 않겠어요? 이제 몇 개월 지나면은 거의 그렇게 될 것 같은 전망인데 행안부 장관은 선거도 치러야 될 사람이고 특별히 이 안보 문제를 많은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어요.
예. 예.
뭐 미국에서 누구하고 얘기해야 되느냐 뭐 그런 얘기도 있다고 그러고 또 이번 사태로 주요한 군 수뇌부가 뭐 체포되기도 하고 조사를 받기도 하고 저게 뭐 모르긴 몰라도 군이 동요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빨리 안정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두 장관은 야당과 협의를 해서 야당이 추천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행안부 장관도 상당히 중립적으로 야당에서도 인정하는, 그래서 무슨 뭐, 지금 무슨 뭐 국민의힘 정부다, 무슨 민주당 정부다, 뭐 그거 따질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 상황 자체가.
예. 예. 예.
이게 국민 안보와 국민 민생과 뭐 질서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야당의 협력도 좀 받아야 되고, 사실 거국 내각이면 좋거든요.
예.
그러나 그게 지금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라 그러면 두 장관만이라도 야당과 협의를 해서 야당이 동의하는 또 뭐 인사청문회 한다고 그러지 말고 이렇게 해서 빨리 임명하면 좋겠다.
예.
특별히 국방부 장관은 모든 군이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야당과 협의를 해서 임명하면 좋겠다.
국방부, 행안부, 예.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인사 공백을 빨리 좀 야당과 협의해서 메우는 일부터 좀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주문해 주셨는데, 야당에서는 국정안정협의체를 계속 제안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네. 국정안정협의체가 결국 이런 문제들을 논의하자는 취지인데, 근데 인명진 위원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상황은 일종의 과도정부 비슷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과거에 4.19 혁명이 나고 난 뒤에 허정내각이 과도정부 역할을 했거든요.
예.
지금도 비슷한 상황인데 이럴 때는 말씀하신 대로 국방장관과 행안부 장관이 공석이기 때문에 다른 장관들은 괜찮죠. 야당에게서 국정안정을 협조하는 취지에서 그 권한 대행이, 대통령 권한 대행이 그러면은 물론 이제 여당하고 합의하는 게 좋죠.
예. 네. 한덕수 대행. 예.
한덕수 대행이 그러면은 야당에서 이번 추천해 보십시오. 국방장관하고 행안부 장관을 추천하시면은 우리 상의해서 하겠습니다.
예.
이건 참 좋은 제안입니다. 그래서 국정을 안정시켜 나가는 게 필요해요.
예.
저도 사실 이 말씀 드리려고 했는데 먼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호흡이 딱딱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그렇게 해서 이 문제를 풀어가려는 의지를 보인다면은 이건 여당에 대해서 박수를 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예. 예.
아, 그거 잘했어.
네.
지금 실추되어 있는 여당의 권위와 국민 지지가 나락으로 떨어져 있는데 이걸 회복하는 방법이 이런 방법입니다.
네. 네.
객관적으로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야당과 협의해서 결정하는 이 모습이 결국은 국민의힘한테 플러스로도 될 것입니다.
예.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하고 빨리 그렇게 해야 한다고 봅니다.
예.
어차피 청문회를 하게 되면, 장관 청문회를 하면은 이거 뭐 시간 끌게 되고 또 논란을 일으키고 그럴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그러지 말고 서로 협의해서 좋은 분을 앉히는 게 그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죠.
국방부 행안부 장관이 좀 여야 합의를 빨리 이뤄서 이 자리를 좀 공백을 좀 메워야 된다.
네.
두 분께서 아주 뭐 일치된 의견을 주셨고, 각종 국정안정협의체 이것도 좀 설치를 해서 가동을 해서 이런 데서 이런 얘기를 하면 좋겠다.
그것도 빨리 가동하는 게 좋죠. 예.
이런.
그게 여당 입장에서도 지금 이런저런 문제를 국회는 야당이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법안을 통과시키려면 국회에 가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전에 사전 협의를 하는 국정안정협의체가 있는 것이 이 구조로서는 뭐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국정안정협의체 이재명 대표가 얘기를 했는데 나는 그 말을 하기 전에 국회를 좀 민주당이 정상화했으면 좋겠어요.
예. 네.
예? 건뜨드면 탄핵해서 지금 탄핵해가지고 지금 헌법재판소에 가 있는 사람이 14명이나 되거든요.
네.
건뜨드면 특검하지.
네.
예? 예산이라는 그게 합리적 예산입니까?
예.
객관적으로 생각하더라도 그런 예산을 짜놓고서는 또 이번에 추경하자. 그거 지금 민주당이 무슨 뭐 민주주의가 승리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자기들도 민주주의 좀 제대로 해야 됩니다. 지금 국회가 국정안정협의체 쓸데없는 건 아니지만 그런 새로운 거 뭐 하려고 그런 얘기하지 말고 있는 상황 속에서나 좀 이 민주당이 국정에 좀 이제 협력을 하고 그 탄핵 같은 거 뭐 자기 수사했다고 검사 다 탄핵하고 이거 민주주의입니까, 이게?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민주당이 좀 정신 딱 차려서 이제
예.
인명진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데 민주적으로 해야죠.
네.
그러면 국정안정협의체 그거 필요 없습니다.
예.
제 역할 제대로 하면, 예, 민주적으로 하면.
위원장이 말씀하신 부분은 이를테면은 이 내란이 있기 이전 상황, 이 상황에서는 제 말씀이 딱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란이 일어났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이 엄청난 일을 저질러 가지고 거리되다시피 한 상황에 돼 있는데 이 상황에서는 야당도 방법을 바꿔야죠.
예.
과거 해오던 그 식으로 해서는 이게 국민에게 설득이 될 수도 없고
그렇지. 예.
예.
앞으로 진짜 집권을 준비하는 야당이라는 걸 국민에 보여줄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그건 첫째로 안정입니다. 어떻게 안정시킬 건가?
민주당이 지금 그러니까 그동안에 과거에 해왔던 탄핵이라든지 별로 그게 합리적이지도 않은 탄핵 우리가 다 취소하겠다 지금.
네. 예.
제대로 의회를 운영하겠다, 폭주 안 하겠다 이런 말하자면 자세를 가지고 협력을 해 국정이 안정이 되는 거지 안정체만 무슨 뭐 회의체만 무슨 기구만 만들면 됩니까?
요,
난 굉장히 굉장히 나는 아쉽게 생각하는 건
아니 그건 어차피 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논의할 수 있는 틀이 있어야 되는 게
예.
아니 논의를 뭐를 합니까?
사실입니다.
지금 막 당장 탄핵 철회하겠다 그러면 되는 거지 왜 탄핵 철회하는 걸 논의를 해요?
아니 그것도 그렇게는 안 돼요.
논의를
논의를 해서
예.
하기를.
서로 상의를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알겠습니다. 일단 저기, 예.
논의 안 하는 그 기구가 없으면 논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기구가 지금 국회가 있는데 왜 국회에서 하면 되지?
물리적으로. 국회에서는요, 국회대로 하는 일이 있고, 국회는 국회대로 하는 일이 있고, 당정협의는 당정협의대로 따로 있지 않습니까?
요 문제는 어떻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여야도 당정협의가 있습니다.
예, 더 어려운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사실은.
네.
요 이제 장관 임명하는 것도 과연 여야가 이제 뭐 같이 합의를 이룰 수 있을지, 예, 그것도 지금 의문이지만, 또 한덕수 대행의 어떤 그 책임이라든지 권한 논란이 이제 계속 수그러들지 않는 상태에서 어제 이제 6개 법안에 대해서 재의요구권을 행사하지 않았습니까? 그 대행이 재의요구권 행사한 건 20년 만의 일이라고 합니다. 지금 상황이 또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한 건데, 민주당은 이제 선을 넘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지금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이 3명이 지금 비어 있지 않습니까? 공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임명을 이제 요구하고 있고, 또 더 나아가서 지금 정부로 이송된 내란 특검법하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제 빨리 이제 공포하라 그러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이십니까?
그 다 이게 민주당 때문에 생긴 일입니다. 헌법재판관을 권한대행이 임명할 수 있느냐? 자기들이 옛날에 박근혜 탄핵 때 자기들이 하나 안 된다고 얘기한 거예요. 지금 무슨 뭐 지금 한덕수 총리나 국민의힘에다 지금 얘기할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법안은 말입니다. 지금 한대의 대행이 그 거부를 한 6개 법안이 있잖아요.
네. 예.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그게 나라의 발전에 그거 오기로 하고 이상한 마음을 가지고 한 그 법안이지 그게. 야당 때, 그 야당이 탄핵 전에 그거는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안 되는 법안 아닙니까? 나라를 위해서. 다만 저는 김건희 특검법이라든지 또 무슨 내란 무슨 뭐 그 특검법, 난 그거는 상당한 고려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 내란 특검법 이번 계엄 사태 관련한 국정, 예, 특검을 하자. 뭐 두 개 특검법은
국민의힘에서도. 그거는 그러나 민주당에서 예를 들어서 조금 뭐 정치적인 의도로 그런 법안을 냈다 하더라도 상당히 고려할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그 문제도 지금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대통령을 무슨 뭐 내란으로 지금 수사하겠다고 하는 이 마당에 사실 그거 가지고서 또 뭐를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는 난 잘 모르겠어요.
예. 네.
우리나라가 온통 지금 뭐 특검이다, 뭐 수사다, 뭐 대통령 놓고 뭐 이 경찰에서 검찰에서 공수처에서 서로 체포하겠다고 그러고 이게 도대체가 이게 나라가 우리나라 지금 수사나 하고 검사 수사나 하고 조사나 하고 이러고서 날 세울 지금 상황입니까?
예. 예.
그러나 그 두 문제는 상당히 정치적으로 민감하니까
잠깐만 저도 좀 얘기하겠습니다.
예.
그거는 고려할 문제지만은 여섯 법안에 대해서는 상당히 민생 문제와 관련이 있는 우리나라의 그런 그 문제가 그 우리나라 전체의 국민에게 미치는 영향이 큰 법안이기 때문에 나는 권한대행이 잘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예.
네, 어쨌든 이제 국회로 넘어왔습니다.
네.
재심의를 할 수밖에 없게 돼 있는데 양곡법 등 국민에 관한 법이 4개가 있고요.
예. 네.
국회법하고 2개가 정치에 관한 법입니다.
예.
그런데 양곡법은 사실은 민주당에서 한 취지는 지금 농민들이 쌀값이 떨어지면은 피해를 입으니까 그걸 좀 막아주자는 장치입니다.
예. 취지에 대해서는 뭐 정부도 공감하는 것 같아요.
취지는 공감할 수밖에 없죠.
예.
그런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 시장이 왜곡되고 수요 공급이 안 맞으니까 시장이 왜곡되고 재정이 또 투입되니까 재정 압박을 받죠.
예. 재정도 좀, 예. 압박이 크고, 예. 예.
그래서 타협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예.
농민들을 어떻게 도와줄 것이며 재정은 또 어떻게 보강할 것이냐 이 문제가 나오는 건데 그렇게 하려면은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해야 합니다. 어떻게? 이게 일몰법 비슷하게 일몰 시간을 두어가지고 앞으로 한 5년간 정도는 농민들을 위해서 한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없앤다.
예.
이런 정도의 타협이라든지 타협이 있어야 합니다.
예.
근데 국회법 부분은 이건 이제 국회 권한을 강화하자는 거거든요.
예.
뭐 국회 와서 사실은 택도 아닌 소리 해도 그냥 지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는데 이 부분 그러지 하지 못하게끔 국회 권위를 존중받도록 하자 이런 취지에 나왔는데 이것도 상의를 하면 됩니다.
예.
아니 지금 국회법을 얼마나 더 강화를 합니까? 증인으로 나와가지고 밖에 나가서 서 있어라 뭐 이러고도 하는 지금 국회가 그런 막무가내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이상 더 강화하면 어떡할 겁니까?
좌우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토론을 해서 따질 문제는 아니고요.
양곡법 문제는 그거는 얼마든지 문제가 있죠.
예.
농민들을 보호해야 될 정책적 수단을 동원해야지 법으로 그렇게 막 그렇게 정해놓으면 융통성이 없어지잖아요.
예. 네. 네.
정책에 말하자면.
알겠습니다. 설 의원님, 예.
그러니까 미치는 영향이 크다.
모든 건 다 법안으로 하도록 돼 있으니까요.
예. 그 상설, 특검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예.
내란 특검과 김건희 여사 특검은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 거부권을 행사했는데 권한대행께서 이제 김건희 특검과 내란 특검이 있습니다.
예, 제2요구, 예. 예, 그거는 이제 정부로 넘어갔죠.
아까 뭐 인명진 위원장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그 두 가지가 1월 1일까지 하도록 돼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런데 그렇게 길게 끌 거 없어요. 그건 통과시켜 줘야 합니다. 그걸 안 하고 그냥 내란을 인정하는 듯한 이야기가 들어가면은 절대로 국민들이 용납 안 하죠.
네.
한덕수 권한 대행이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라 생각하고 이왕 할 것 같으면 빨리 결정해가지고 전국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결과를 만들어내도록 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내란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과 관련해서는 이제 좀 긍정적으로 좀 검토를 해야 된다고 주문해 주셨는데 헌법재판관 임명은 어떻게 보시는지?
네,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헌법재판 임명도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권한이니까 그 권한 대행도 할 수 있죠.
예.
그렇게 논리가 맞으려면은 헌법재판관도 권한 대행이 권한 행사할 수 있다.
예.
이게 이제 딱 들어맞는 얘기이기 때문에
예.
아니면 자기들이 아니라고 벌써 8년 전에 얘기했는데
그건 뭐 한 얘기니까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밖에 없는 조건인데
무슨 뭐 법이 상황에 따라서 바뀌어요.
어쨌든 이 인사청문회가 끝나고 나면은
바뀌기를.
네.
이제 지금 마용주 인사청문회 하고 있는 것 같던데 한다고 그랬는데 끝나고 나면 바로바로 임명하는 이런 절차를 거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오늘 갤럽 3주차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당 지지율이 더블 배가 차이가 났습니다. 국민의힘이 24, 민주당이 48. 지난주에 비해서 이제 국민의힘은 이제 제자리 걸음을 했고요. 민주당이 8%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주말에 탄핵소추가 이제 의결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 이제 추이를 보이고 있는데 이 여론조사 결과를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그 8년 전에 우리가 박근혜 탄핵을 겪었습니다. 그때 야당의 지지율이 80% 가까이 됐어요.
네.
60%, 80% 가까이 됐어요. 우리 당 5%였어요. 그때 새누리당이. 그거에 비하면 지금 국민들도 민주당 잘하는 것 같지 않다. 이 사람들. 응? 그런 결과가 나타나서 더블 아니라 조금 더 됐다 하더라도 나는 상당히 민주당이 긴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예.
네. 아니, 이런 상황 속에서 뭐 40 몇 프로?
48 나왔습니다, 오늘.
48?
예.
그거 됩니까? 적어도 60, 70% 돼야지, 민주당이. 안 그래요? 우리 국민의힘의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는데, 예?
예. 예.
그러면은 뭐 국민의힘이라는 거 뭐 10% 이하로 내려가야 되고 상식적으로. 아, 민주당이 최소한도 60, 70% 돼야지. 48%가 뭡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이 상당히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사실에 대해서.
예, 민주당이 반성해야 될 사안이라고, 그러니까 그때보다는 좀 낙폭이 이제 크지가 않으니까 이제 그런 이제 지적도
반성해야죠. 네.
뭐 그렇게 비교해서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항상 우리 사회는 보수적인 분, 진보적인 분, 그리고 중도에 있는 분, 그다음에 이제 극우적인 입장, 극좌적인 입장, 이게 한 사회를 구성하는 틀 아닙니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예. 예.
근데 그게 30, 30, 30, 5, 5 해서 전체 100을 이루게 돼 있다는 게 사회적 분석해 보면 그렇게 나오는 것 아닙니까?
예.
그런데 서로 내란을 꾸미고 윤석열 대통령이 엉망을 해도 보수적 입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잘 안 움직입니다. 물론 진보적 입장을 갖고 있는 분도 많이 안 움직입니다. 중도에 있는 분들이 이제 보수를 이제 아유 이제 안 돼. 이 상황에서는 진보 쪽으로 가야 돼. 야당으로 가야 돼. 이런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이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우리 사회는 안정돼 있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8년 전하고 비교하면은 이번에 좀 다르지 않습니까?
8년 전은 처음 당해보는 일이었죠.
예.
탄핵이라는 걸 처음 당해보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사실은 보면요.
예. 예. 예.
박근혜 대통령보다 훨씬 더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했죠.
예.
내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것은 사회가 금방 안정돼 있다 이런 뜻입니다.
사회가
그래서 이 안정된 사회를 제대로 이끌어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여당과 야당을 같이 이끌어갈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를테면 지금 이제 과도정부가 될 터인데 과도정부를 아까 제가 말씀하신 대로 인명진 위원장도 말씀했습니다마는 국방장관과 해안장관을 야당에게 양보해서 하게 하는 게 좋은 방법이다. 이거는 국정 안정을 위한 방법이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되든 간에 나는 그렇게 끌어나가겠습니다.
네.
보수와 혁신을 같이 섞어서 그렇게 국정 운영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나와야 돼요.
예. 양쪽을 다 끌어안을 수 있는 리더십이 필요하다.
여기 사례가 있었죠.
이렇게 생각했군요.
일테면 DJP 연합.
네. 네.
우리 김대중 대통령은 진보적 입장을 가지고 계셨고 JP 김종필 총리는 보수 입장을 갖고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두 세력의 힘을 합쳐가지고 국정을 아주 원만하게 이끌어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사례가 있듯이 지금도 그렇게 여야가 함께 풀어나가야 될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많은 국민이
그런 사례가 있다. 네. 그런 점에서
나는
동의할 거라 봅니다.
예.
저 말씀에 나는 찬성하고요.
예.
이번 갤럽 여론조사 보면 민주당도 잘한 거 없다.
네.
너희들도. 어? 윤 대통령도 잘못해서 탄핵됐지만 너희들도 잘하는 거 없다.
예. 예. 네. 그런 메시지다.
정신 차려라. 그게 아마 이번 여론조사에서 국민들에게 주는 저는 교훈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대위 구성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런 점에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비대위 구성하는 뭐 여러 말이 나오는데 저는 뭐 그 박근혜 탄핵 때 제가 <laughs> 비대위원장을 한 사람입니다.
예.
그런데 그때만큼도 제대로 국민의힘이 대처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국민의힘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뭐 속으로 어떤지 모르지만 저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 사태가 어떤 건지 엄중하게 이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이 사태가 지금 어떤 사태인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앉아가지고서 뭐 중진들이 해야 된다는 둥, 뭐 누구라는 둥.
그 사실 지금 중진 이름 나오는데 그 사람들 다 이 사태에 대해서 책임져야 될 사람들입니다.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이 대통령의 이 탄핵에 대해서 이 사태에 대해서 책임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네.
책임을 져야 될 사람들입니다.
예.
저렇게 그 무슨 만약 그렇게 않겠지만 얼버무려서 아 뭐 조금 지나면은 혹시 뭐 대선 정국이 오고 그러면 뭐 누가 누가 대선 주자가 나오고 그러면 뭐 또 뭐 이 사람 지지하고 저 사람 지지하고 해가지고서 뭐 대통령 선거나 치르자 뭐 또 요행수를 바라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는 저 국민의힘이 안 될 텐데 이 탄핵의 사태에 대해서 책임 있잖아요.
예. 예.
더군다나 국민들이 보수당에게 정권을 줬는데 두 번 다 탄핵을 맞았어요. 이걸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고 이게 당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국가적으로 우리에게 국민들이 정권을 맡겼는데 나라를 이렇게 만든 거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이 있다.
예. 예. 예.
이런 관점에서 비대위를 구성을 하고 이 지금 난마도 같이 얽혀져 있는 이 한 발자국도 지금 앞으로 못 나가는 이 국정을 어떻게 앞으로 미래를 설계하고 타개해 나갈까라는 이거를 국민들에게 뭐 잘못했다는 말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그런 미래를 제시하는 새로운 그런 나라의 미래를 제시하는 그런 비대위원이 돼야 될 텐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참 어떻게 저렇게 하는가 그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예. 지금 거론되는 사람 중에는 없다.
네.
예.
지금 예, 뭐 큰 틀에서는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설현님은 어떻게 뭐 좀, 예. 네.
지금 국민의힘의 잘못은 뭐냐면은요.
예.
이게 지금 내란 국면으로 들어가 있는데 내란을 일으켰는데 여기에 대한 반성과 그리고 잘못에 대해서 잘못한 게 뭐 있어?
네. 네.
이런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분이 권성동 대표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게 당이 안 됩니다.
예.
잘못한 건 분명한데 모든 국민들이, 모든 국민은 아닐 겁니다.
예.
극렬한 이 보수 성향을 갖고 있는 분들은 안 그럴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 내란이다, 잘못한 거다, 이걸 느끼고 있거든요.
예.
그럼 그게 동의를 하면서 잘못에 대한 잘못을 인정을 하고 잘못한 부분은 드러낼 각오를 하고 그리고 보수당을 새롭게 건설해내겠다 이런 자세를 갖춰야 되는데 아니에요.
예.
뭔 잘못했어. 이게 내가 정확히는 잘 모릅니다만은 권성동 대표가 지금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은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떤 분이 해야 된다고 기준을 주신다면요.
그런 분들이 지금 당을 이끌어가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지금 헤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예.
어떤 분이냐?
예.
앞에 계시니까 제가 이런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만은 당내에서 상황에 대해서 좀 혁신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보수주의자 이런 분들이 나서가지고 이 문제를
네. 선수와 관계없이, 예.
선수와 상관없습니다. 건강한 보수주의자는 많이 있어요.
예.
그분들 내에서 찾아내면 됩니다. 경험이 좀 있어야 합니다.
아, 경험도 있으면서 또 선수가 낮은 사람이 경험 있기 쉽지 않은데, 예.
그렇죠. 뭐 선수하고는 상관없이 선수가 낮은 분이라 하더라도 이걸 풀어낼 수 있는 용기와 그리고 지혜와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은 뭐 가능하다고 보죠.
네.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좀 다 돼갖고, 짧게, 예, 예.
비대위라는 게 어떤 현안에 대해서 해결을 하는 게 비상대책위원회 아니에요? 지금 국민의힘의 비대위는 무슨 다음번 대통령 선거를 어떻게 할 거다 그걸 준비하는 그런 비대위가 아니라 우리에게 정권을 줬는데 이렇게 잘못됐으니 우리나라의 미래를 어떻게 이게 열어나가야 되느냐, 다시는 이런 일이 불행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방안이 뭐냐라는 그 꿈과 대안과 비전을 제시하는 그런 비대위원회 되거든요.
예. 네. 예.
마치 무슨 지금 무슨 뭐 누가 무슨 당권이나 차지하려고 하는 당권 다툼이나 하는 것 같은 그런 비대위원회는 안 되고요.
예.
당만 국민의힘이라는 당을 국하는 그런 비대위원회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조금 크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딱 맞는 말씀이에요.
당과
내가 인정합니다. <laughs>
국민도 생각하는 그런 이제 비대위원장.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예, 다음 주에 결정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보죠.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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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